너구리 애들 소굴이었다고요?
이 너구리 애들이 여기 아주 본부야, 본부. 이 녀석들 농작물 하도 손상 주어서 바닥 좀 이제 다듬고.
아, 고구마가 먹으면 맛있겠네.
칠고지 뭐 칠고.
고구마가 있어야죠, 근데. <laughs>
<laughs> 그림의 떡일세.
너구리 애들이 아저씨 너무 아쉬워 그러겠죠.
곰 올라간대.
저 높, 높은 나무 위에 곰 올라 있었어요, 저는.
어, 곰 놀이터인데 여기 좀 봐. 이거 곰 애들이 땅을 파놨나?
어, 동굴을 파놨네요, 완전히.
글쎄, 이걸 참.
곰이 들어가긴 좀 너무 좁을, 좁은 공간인데요.
글쎄, 근데 모르지 이게 곰인지. 그죠? 오! 아니야.
와,
아니, 이 안에 계속 파고 있어. 아주 대단이야. 땅 완전 땅굴이야. 어우. 저, 이게 물.
어머나, 세상에.
여기 물.
어머,
이거 봐, 쳐졌지?
그러네요. 물소리도 났어요.
어.
철렁철렁.
물이 올라오니까 얘들이 이리 파고. 이야, 이놈들 뭐. 살라고 쟤들이 다 이 크릭에서부터 연결했는데 갑자기 물이 차고 들어오니까 얼마나 놀랬겠냐. 나무 밑둥을 다 그렇게 긁어놨어.
옛날부터 불장난 좋아했죠.
무지하게 좋아했지.
원 푸셨네, 아주. 원 푸셨어.